지난 이야기.
나방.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방금 누가 내 얼굴을 향해 나방하고 쏜 거 같은데? <laughs>
먼지 구덩이 같이. 야, 저 새끼 뭐야!
문 닫는다며?
야, 대박. 너넨 천재야.
나보고 문 만지지 말라며? 나 믿었는데.
아,
<laughs>
어?
<laughs>
저기요.
달아, 너의 희생을 잊지 않을게.
오케이.
걱정 마. 야, 달아, 여기.
야, 여기 무전기 있다!
오, 온도계다. 야, 무전기가 아니고 온도계야.
아니네. <laughs>
그린.
뭐라 적혀있는 거야? 야, 출구 찾으래, 그냥.
CCBF.
출구 찾으러 가자.
야, 이거 뭐라 적혀 있는 거야?
야, 온도계가 왜 있지?
출구를 찾아보세요. 이 온도계 변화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은데?
언니, 언니 어디 있어? 언니 이마 대봐. 언니 이마 대봐.
어? <laughs> 코로나야?
언니.
<laughs>
근데 이건 뭐지? 이거 보일러잖아. 야, 여기 나방 있다, 또.
야, 이거 그냥 돌아다니면서 출구 찾아야 되나 본데?
야, 우리 손전등 있네. 손전등 있는 둘. 누구야? 혼초고.
나.
릿새. 여긴 또,
밸브 돌리는 거 아니야?
아씨.
밸브 있는데?
여기,
아니야, 그냥.
오!
아니야, 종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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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벌레 있어, 벌레 있어! 왕벌레, 왕벌레 있어!
오, 야, 벌레가 이상한 엄마한테 데려가.
오!
스프레이, 스프레이.
필요 없어.
야, 스프레이였어, 우리.
그치? 우리 거지지. 손전등 없는데. 근데 여기 밝아서 손전등.
<laughs> 야, 릿새 먹이로 줬다. 야, 근데 아까 벌레, 아, 야, 이거 벌레 탐지기야.
아, 아.
벌레 탐지기야, 이거. 잠깐만, 저 빨간, 어떻게 될까요?
저 빨간 뱀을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 이게 벌레 스프레이네.
아, 그러네.
이게 벌레 스프레이네.
그런 듯, 그런 듯. 야, 여기에 벌레 있다.
돌려, 돌려, 돌려.
아!
돌려야지.
야, 홍수야, 너 덕분에 살았어.
잡았지?
어. 저 새끼가 나를 놔뒀어.
잡은 것 같아. 내가 돌렸어.
언니 벌레 편이야? <laughs>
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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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협동 good, 협동 good.
잡았다.
<laughs>
우리 진짜 손발이 잘 맞는 듯.
어, 문인데?
아, 이게 다리가.
오, 이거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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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지금 엄청 잘하고 있어. 오케이.
뭐지, 저는. <laughs>
이때 여기 아닌 것 같고.
어, 저 문은, 아! 야, 설마 저 나방들을 치우고 저 문으로 가야 되는 건가? 아닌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근데 이 정도면
아!
아니,
야, 근데 너무 안 보이는데?
아, 앞이 안 보이는데요. 오오오오오오오오. 벌레 소리, 벌레 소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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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외마디 들렸는데. 아!
<laughs>
아이씨, 깜짝아.
아, 왜 계속 키보드 쳐지냐? 나방식이 개싫어.
아니, 뒤에. 니 뒤에 벽에 나방 있는데?
아니, 아니, 야, 후레쉬 없어서 우리 진짜
안 보인다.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어우, 씨, 이거 발꽃이 나가야 돼?
이거 뭐, 시체인데?
발꽃이 나가야지 뭐. 어우, 나방. 어우!
<laughs>
아!
와,
아니, 온도계 작동 안 하는데?
어우, 씨.
온도계 이거 쓸모가 없는데?
그러니까. 반대로 가야 되나?
반,
반대로 가자.
어, 아지랑이가 피어오르지, 예.
이거 왕관이 있나 본데?
야, 이게 막 다른 것 같은데?
어, 아, 일로 가야 된다, 그러면.
막 다른 길이네? 어.
일로 지나가야 돼. 일단 켜놔. 저기 하나 붙어있거든?
야, 리셋 컷.
어? 너가 어디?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아니, 들어와봐. 제가 움직일 때 끼릭끼릭끼릭 한단 말이야.
아.
뭐, 시계 태엽 감는 소리 들린다고.
아.
그때 그냥 뛰어야 돼.
어디로 뛰어?
도망가야지.
<laughs>
아니, 일단, 저 탱크 뒤에 절로 돌아서 가보자고.
어, 그렇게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다 같이 해야 돼.
나부터 뒷갈 던?
다 같이 가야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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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자, 가자, 같이 가자.
간다.
아! 아, 진짜, 씨.
뭐야.
빨리 안 가네, 씨.
<laughs> 갔는데?
어디, 씨.
아니, 나도 빨리 가고 싶은데 얘가 금방 지쳐, 더워가지고.
여기도 하나 있다.
이거 죽는 순서 정해져 있어.
거기 한 마리 있다, 거기 벽에.
<laughs> 죽는 순서 <laughs> 정해져 있다는 거.
여긴,
개웃기네.
여기서 인성 드러나죠? 작가가 재물 던지는 거임.
아니, 나도 빨리 가고 싶은데 <laughs> 속도가 안 났다고. 얘가 금방 지쳐하는 걸 어째. 내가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응.
어, 잠깐만.
야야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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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야? 분명 소리 나는데?
어, 있어, 있어, 있어.
끼릭끼릭 소리 나는데?
여기 왼쪽 벽에 붙어있거든?
어.
겁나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열고. 하나, 둘, 셋 하면 절로 그냥 쭉 뛰어야 되겠네.
한 번만 더 열고. 이거 꺼주면. 어디 쪽으로 갈 거야? 저기 방 쪽 아니면 저기 벽, 왼쪽 벽?
왼쪽 벽으로 가야 되겠는데? 못 가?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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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라고, 열라고!
아니, 아니, 니가 연다며, 니가 연다며, 이 새끼야.
아니, 니가 길을 막고 있는데 어떻게 하냐고.
<laughs> 니가 연다며.
아씨.
<laughs> 아, 아. 여기 우리 왔던 곳 아니야? 이거 테이블. 우리 왔던 곳이잖아. 지금 뺑뺑이 돈 거네. 저기 나방 있는데? 어? 야, 우리 한 바퀴 돌았슈! 야, 저기, 저 시체가 릿새 시체인 것 같고.
작가 쓰레기네. 그 와중에 시체 감별 소름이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뭐, 이 새끼들아, 닥쳐, 임마. 저거 홍초 시체 아닌가?
아니, 아까 거기 그 자리라니까요. 여기, 아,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네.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네크로맨서청.
일어나라.
일어나라. 홍초야. 아닌가? 여기 누구 시체야? 아, 야. 저기 나방 있네. 아, 여기 없구나. 뭐가 없고. 어? 아, 씨. 아! 야, 나방, 어! 어! 찾다!
뭐냐?
즐겨.
뭐냐? 이렇게 뭔데, 이렇게.
이거 컵.
파티리 즐겨.
컵 뭐야?
엔딩인가?
엔딩 있니?
그럴 리가.
뭐야?
뭐지?
졸라 불안한데?
야, 소리가 약간 좀.
야, 어떻게 넘어가, 근데? 아씨, 밑으로? 아, 야, 밑으로 온나, 얘들아.
야, 소리가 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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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뭐야. 야,
옆으로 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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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돌아가, 돌아가,
야,
옆으로 가라고!
뭐야.
옆으로 가라고! 책상 옆으로 가라고! 가라고!
야, 들어갔잖아, 이 자식아. <laughs>
야, 나 왜 죽었어? 책상 밑으로 갔잖아. 뭐야, 나 책상 밑으로 갔는데 왜 죽었어?
작가 쓰레기야.
죽었어.
야, 근데 방금 우리 같이 생긴 애들이. 지금 살아남은 사람 누구야? 저 사람 누구야? 누구니? 이름. 아, 홍초야, 쟤? 야, 저렇게 생겼어? 아니, 잠깐만, 어이가 없네? 야, 달이 릿새 너네 둘이 그래 해놓고서는, 야, 작가! 야, 들어가라고! 야, 작가! 얘 트롤 새끼야! 이런 거야, 지금? 진짜 어이가 없다. 야, 릿새야, 다리가 너보고 트롤 새끼래. <laughs>
뭐 임마?
우린 이미 죽었는데.
너네 죽기 전에. 야, 그쪽에도 괴물 있냐? 아, 있네.
다 있는데?
야, 요거 어떻게 가야 돼?
그냥 뛰어야겠는데?
아, 뛰면 안 될 것 같아.
풍선 들고 리듬 타래.
리듬 타는 게 맞아? 지금 쟤네들 뒤돌아보고 있잖아. 그거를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나 간다?
야, 혼자, 너 먼저 가봐.
아무도 더 먹고 뛴다?
너 먼저 출발해봐. 내가 죽는 소리 났는데? <laughs> 저 새끼. 아, 죽는 소리 났다. <laughs> 어, 어디 갔어? 아씨, 뭐야? 에? 아, 숨 못 쉰다, 진짜. 아, 개무섭게 생겼어. 아, 둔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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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딴딴. 저 이렇게 뒤돌아보고 있는 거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꼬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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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잉. 야, 근데 열로 가면 괴물이랑 눈 마주치는 거 아니야? 일로 가는 게 맞아? 뭐라고? 뭐? 똥침하면? 다리 사이 지나가서 살면 치킨. 야, 그거는 불가능한 거잖아. <laughs> 어이가 없다, 진짜. 뭐, 어떤 미션인데 말해봐. 무슨 미션? 다리 사이 지나가면서 멍멍하면 10,000원 추가라고? 누가 추가해주는 건데? 정확해야지. 이거는 명확하게 해야지. 뭐?
저 돈미새.
<laughs> 돈미세. 야, 지가 한다 해놓, 야, 지가 해준다 해놓고서는 내가 승인하러 가니까 저 돈미세 이러고 있어. <laughs> 저 개자식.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
자, 한번 가볼게요. 아, 저 새끼 보는 거 아니야?
저 눈 안 마주치고 있어요. 저 눈 안 마주치고 있어요. 오! 저 눈 내려깔게요. 저, 쫄보라서 저 눈 안 마주칠게요. 선배님들. 때리지 말아주세요. 아, 이쪽에 왜 또 길이 있어? 야, 어디로 가야 돼? 야, 저거 푼서 이쪽 방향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씨. 이쪽으로 가야 되나 보네. 저 눈 안 마주치고 있어요. 제발. 제발. 아, 진짜! <laughs> 아, 여기가 아니면 어떡해!
<laughs> 아, 이 맵 미쳤네, 진짜. 씨. 아, 아, 최악이다.
아, 일단 음료수.
이 맵 최악이다, 진짜.
아, 일단은, 아, 목 좀 태우자. 아,
와,
아. 으.
와.
야, 일단 쟤네들이 성공 못할 거를 감안하고 나는 여기에서 일단 대기하겠어.
아, 집신. <laughs> 안 갈래.
언니,
<laughs> 안 갈래.
안 온다고? 아니, 당당하게 걸어오는 사람 누구야? <laughs> 아니, 당당하게 걸어오는 사람 누구냐고.
아니, 이쪽 쳐다보고 있는데 맞아? 제가 여기 쳐다보고 있는데?
아니야, 나 쳐다보는 방향으로 가면 안 돼.
근데 쟤 저기 쳐다보고 있어.
언니,
오, 봐봐. 봐봐. 어? 나 책상 밑에 있는데 죽었어. 뭐야?
어.
괴물 얼굴 있지? 정면이랑 마주치면 안 돼. 근데 언니 시체에 뭐 있어? <laughs>
와, 진짜 달아. 니는 진짜 쓰레기야.
아니, 아니, 그래도 얻을 건 얻어야지. 언니 시체에 뭐 있어? <laughs> 아니, 엉덩이 치워봐.
야, 니가 먼저 가봐. 너 먼저 가보라. 야, 릿새야, 이걸 이제 알았다고? 넌 진짜 눈치가 하나도 없구나. 원래 달이 인성이 그랬어.
<laughs> 니나 쟤나.
자, 갑니다요. 갑니다요.
하... 야, 방금 누가 서 있나 했더니. 뭐해, 누구야, 얘? 누구야? 이름표 안 보임. <laughs> 이름.
홍초님이야.
뒤로 보여주는데, 이름표를. <laughs> 이제, <laughs> 야, 이름표 뒤로 보여주는 거 봐.
와서 봐야지. 이거 보여달래. 못 본 척했다. 바로 못 본 척했다.
야, 홍초랑 나랑 동시에 뒤로 가는 거 개웃기네.
야, 저기 아닌 듯?
야, 쟤는 바보같이 쫄로 갔네. 저 멍청이. 야, 저 괴물들이 키가 커서 다행이다. 쭈그리고 가니까 <laughs> 시야가 안 보인다는 거잖아.
놀러 가야 되나?
아, 야, 내가 여기서 길을 못 찾아서 죽었어.
야, 아니, 노래소리 들리잖아, 이거. 말소리. 말소리 들린 대로 가야겠지.
야, 그쪽으로 가면, 네? 도대체 어떻게 해서 죽은 거죠? 이쪽에서 뭐 걸릴 게 있었나요? 네, 홍초. 홍초야, 너만 믿을게. 어? 돌아갔네? 죽으러 갔는데?
응? 나 화장실 좀?
으흠. 내가 죽으면 보험, 홍초라는 보험이 있다.
안 갈래?
뭐? 와, 저게 사소한 거야? 달아?
<laughs> 와, 달아, 진짜 어떻게 그게 사소한 거야. 릿새가 죽었는데, 무려 릿새가. 우리 릿새가 죽었어, 달아. 그건 전혀 사소한 게 아니야. 울어, 그냥. 넌 울어도 돼. 잠깐만, 이쪽으로 가면 얘한테 걸리잖아. 어, 뭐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았던 건가? 근데 이게 반영이 쫓기 바라보고 있는데? 가는 게 맞나? 아, 맞네, 맞네. 룰룰룰루. 여기서 분명히 저기 맨 안쪽이었지?
응.
안쪽이었고. 너 도대체 어디서 죽은 거냐? 여기에서 딱? 뭐랑 마주친 거야?
네. 나 거기서 죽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너 여기서 갑자기 죽었어. 저, 뭐에 죽었어, 너 도대체?
여기 할 때 죽은 것 같은데?
그냥 그렇게 지나가다가?
응. 가볼래?
아니?
궁금하면?
너가 다. 근데 거기 말고 지나갈 곳이 없어.
아, 근데 왜 뒤로 돌아가냐? 일로 가야 되니까?
일로 가면 100% 죽어. 아니, 아니, 잠깐 확인하려고, 확인.
그러니까 일로 가야 돼.
야, 그쪽으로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어, 죽을 것 같은데?
거기 괴물이 있을 것 같은데? 아, 너가 한번 가봐.
나 일로 갔는데 죽었을 것 같은데?
어, 여기라고?
일로 갔는데 죽었다니까? 일로 갔는데 죽었다고. 왜 사람 말을 안 믿냐? <laughs>
야, 그래도 홍초야, 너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 <laughs> 어! 어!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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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설마 여기에도 있는 거 아니야?
야, 그냥 문이 있고, <laughs> 해피 문이 있어. 어디로 <laughs> 가야 될까? 야, 어떡하지? 야, 요거 선택의 갈림이 지금 나의 손 안에 있다, 얘들아.
작가야.
우리가 골라줄게.
어,
왼쪽이 치킨이고 오른쪽이 피자야.
왼쪽이 치킨이고, 오른쪽이 피자라. 나는 치킨 좋아해.
빨간 문은 안 돼.
어, 야, 잠깐, 문틈으로 뭐가 보이는데?
작가야 멈춰.
들어가 봐.
빨간 풍선이 괴물이 들고 있었잖아.
<laughs> 달이 지금.
빨강은 피하자.
빨강 피하자고? 근데 여기 벽에도 빨강이 있는데?
야, 찍어.
야, 찍어.
혼자 살아서 뭐해? 찍어.
작가.
음,
왼쪽이 찐모, 오른쪽이 부모.
시간 끌지 말고 찍어라.
아, 나는 찐먹을 좋아해.
멈춰.
야, 모든 게 다 왼쪽으로 가리키고 있다, 지금.
왼쪽이 다리, 오른쪽이 릿새. 찍어봐.
야, 홍초가 말한 것 중에 모든 게 다 왼쪽으로 가리키고 있어.
지바.
왼쪽이 다리, 오른쪽이 릿새? 아이씨,
내가 그렇게 좋아.
진짜 내가 꼭 이렇게 해야 되냐. 아, 뭐야, 뭐야. 아, 야, 어느 문을 선택해도 똑같아. <laughs> 초콜릿? 어, 내가 다 먹을 거야. 너희들 내가 줄 거 같아? 내가 깼는데? 내가 깼어. 아, 야, 여기 누가 봐도 수영장이다. 다른 느낌의 수영장이야. 에? 왜 불안하게 계속 이어지죠? 에? 뭐야? 와, 뭐야? 아, 놀이터가 있네. 아, 이거를 나 혼자 놀 수밖에 없는 거야?
Nope. Nope.
어, 뭐야?
Nope.
야, 야, 들어가지라고.
Nope.
왜 안 들어가지는데? 어우, 시원해.
작가 애교 친 거야?
애교 아니지, 그거는. 어떻게 이게 애교? 어? 그냥 들어가지네?